죽을 때 후회하는 충격적인 1위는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동반자 인생 후반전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막상 죽음의 문턱에 다다르면 평생을 후회하며 살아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마지막을 지켜본 호스피스 간호사 내가 죽음을 이야기하는 이유를 바탕으로 죽을 때 가장 많이 후회하는 충격적인 1위가 무엇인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우리는 흔히 돈을 더 많이 벌 걸, 성공을 더 이룰 걸 같은 후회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죽음 앞에서 마주하는 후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줄 것입니다. 깊이 있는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죽을 때 후회하는 5위는 바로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혹은 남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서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를 못하고 미워하는 사람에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를 못합니다. 그렇게 쌓인 감정의 응어리가 죽음 앞에서 가장 큰 후회로 남게 됩니다. 한 70대 남성분은 아버지를 평생 미워하며 사셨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엄하고 무뚝뚝하셨기 때문이죠. 아버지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았다며 평생을 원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아버지도 나를 사랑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병상에 누워 마지막 순간을 맞으면서 아버지를 용서하고 사랑한다고 말할 거리라고 후회하셨죠. 당신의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지 못한 후회는 죽을 때 가장 큰 아픔이 됩니다. 죽을 때 후회하는 사위는 친구들과 연락하며 살지 못한 것입니다. 바쁜 일상에 쫓겨 혹은 서로의 삶이 달라지면서 친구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집니다. 나중에 만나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친구를 만날 기회는 점점 줄어듭니다. 죽음 앞에서 비로소 친구와의 우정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깨닫게 됩니다. 70대 여성인 이분은 젊은 시절 친구가 많았지만 결혼 후 자녀를 키우며 바쁘게 살다 보니 친구들과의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동창 모임에 나갔더니 모두 늙고 병든 모습에 내 친구들이 이렇게 변했구나라는 생각에 큰 충격을 받으셨죠. 만약 더 일찍 만났더라면 서로의 인생을 더 깊이 이해하고 위로해 줄 수 있었을 텐데라고 후회하셨습니다. 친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최고의 보물이라는 것을 죽음 앞에서야 깨달으셨습니다. 죽을 때 후회하는 3위는 용기를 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기회와 마주합니다. 이걸 할까 말까? 이 사람에게 고백할까 말까? 하지만 두려움 때문에 결국 용기를 내지 못하고 포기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기회는 다시 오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죽음 앞에서 그때 용기를 냈더라면 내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라는 후회가 뼈저리게 남습니다. 60대 남성인 최 할아버지는 평생 사진작가가 되고 싶었지만 돈이 안 된다는 아버지의 반대에 부딪혀 꿈을 포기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안정적인 직장을 얻어 평생을 사셨죠. 하지만 병상에 누워 마지막을 기다리면서 만약 그때 부모님 반대를 무릅쓰고 사진을 찍었더라면 내 인생은 더 행복했을 텐데라고 후회하셨습니다. 용기 없는 삶은 후회로 가득하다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죽을 때 후회하는 2위는 그렇게 열심히 일하지 말걸입니다. 우리는 성공을 위해 돈을 벌기 위해 평생을 일에만 매달렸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도 자신의 건강도 돌보지 못한 채 오직 일만 했습니다. 그런데 죽음 앞에서 보니 돈과 성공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대신 가족과 함께 보내지 못한 시간, 놓쳐버린 소중한 순간들이 후회로 남습니다. 70대 남성인 김 할아버지는 평생 가족들을 위해 밤낮 없이 일만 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가족들이 나를 당연히 사랑하겠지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가족들은 오히려 아버지의 부재에 외로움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병상에 누워 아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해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 말씀하셨을 때 아들은 아버지가 너무 바쁘셔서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없었던 것이 가장 슬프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그렇게 열심히 일했을까라는 후회가 남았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1위입니다. 죽을 때 후회하는 충격적인 1위는 바로 다른 사람이 기대하는 삶이 아닌 나만의 삶을 살 거리입니다. 우리는 평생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왔습니다. 부모님이 원하시는 삶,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삶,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죠. 하지만 죽음 앞에서 보니 남들의 시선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진짜로 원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내가 진정으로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을까? 죽음 앞에서야 비로소 내 삶을 제대로 돌아봅니다. 평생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았구나. 나는 누구를 위해 존재했던가라는 후회가 가장 뼈저리게 다가옵니다. 남들이 기대하는 삶을 살기 위해 자신의 꿈, 열정, 행복을 모두 포기했던 것을 후회합니다. 나답게 살지 못한 것이 죽음 앞에서 가장 큰 후회로 남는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80대 여성인 박할머님은 평생 자녀와 남편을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훌륭한 아내, 자애로운 어머니라는 칭찬을 들으며 살아오셨죠. 하지만 정작 자신은 내 꿈은 무엇이었을까? 라는 질문에 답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젊은 시절 미술을 좋아했지만 가정에 충실해야 한다는 주변의 시선에 붓을 놓아야 했습니다. 병상에 누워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며 아무도 나에게 너의 꿈은 뭐였니? 라고 묻지 않았고 나도 내 꿈을 잊고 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죽음 앞에서 후회하는 것은 돈도 명예도 아닌 나답게 살지 못한 삶 그 자체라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죽음 앞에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위한 세 가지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1. 나를 찾아가는 시간을 가지세요. 매일 10분씩이라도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혼자 산책하며 자신과 대화하거나 일기장에 솔직한 마음을 적어보세요. 평생 잊고 살았던 진짜 나를 만나게 될 겁니다. 2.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실행하세요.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들을 적어보세요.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 10분씩 걷기, 손주에게 편지 쓰기 같은 작은 일부터 시작하세요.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지어가는 과정에서 살아가는 즐거움을 느끼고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3. 용기를 내어 변화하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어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지금부터라도 용기를 내어 당신이 진짜로 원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남의 시선에 갇혀 살기에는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짧습니다. 남은 인생 진짜 나로 살아가세요. 여러분, 죽음 앞에서 후회하는 것은 나답게 살지 못한 삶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용기를 내어 당신이 진짜로 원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남은 인생은 진짜 나로 살아가야 합니다. 당신의 멋진 인생 후반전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